오 번입니다. 오른쪽 그림 반원 오에서 에이비와 씨디가 평행하고요. 그리고 호 에이디의 길이와 호 비디의 길이의 비가 칠 대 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. 그때 각 씨오디의 크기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일 먼저 디오비, 이 각의 크기를 찾고 싶은데요. 중심각의 크기는 호의 길이에 비해 비례한다는 것을 생각해 주시면 저는 각 디오비의 크기를 찾으실 수 있겠죠. 전체 백팔십 도 중에서 아홉 개로 나눈 것 중에 저는 두 개만 해당되는 거예요. 이렇게 식을 세우시면 각 디오비는 사십 도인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 보시면 에이비라는 직선과 씨디라는 직선이 서로 평행하다고 했기 때문에 억각 성질에 의해서 각 씨디오도 사십 도, 그리고 오디와 오씨의 길이가 서로 같기 때문에 이등변 삼각형 밑각의 크기는 서로 같다라는 성질에 의해서 각 디씨오도 사십 도인 것을 체크하실 수 있네요. 따라서 우리가 찾고 싶은 씨오디의 크기는요, 백팔십 도에서 사십 도, 그리고 사십 도 두 번 제외해 주시면 백 도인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답은 삼 번이 됩니다.